안녕하세요. 한양하우스 이재봉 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두 번째 강의를 준비했는데요. 바로 무주택 산정 기간에 대한 내용입니다. 주택 청약을 하실 때 꼭 중요한 부분인데요. 네, 무주택 기간이 얼마만큼 되는지 제 강의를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 어, 일 편 강의를 못 보신 분들은 일 편 강의를 꼭 보시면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청약 방법 기초 강의인데요. 청약 일 순위 되는 방법부터 제가 설명을 해드렸고, 오늘은 이제 무주택 산정 기간에 대한 강의를 준비하도록 하였습니다. 자, 청약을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 부적격 처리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는 국토부에서 발표한 자료인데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부적격 처리된 경우의 수를 말씀드린 건데요. 예를 들면 청약 가점을 잘못 누르시거나 세대주를 잘못 입력하시거나 재당첨 제한에 걸리시거나 등등 부적격 처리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청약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런 점을 꼼꼼히 따져보시고 청약을 하셔서 꼭 당첨의 기회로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청약 일 순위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저 일 편 강의에도 나왔던 내용이지만 청약통장 이십사 회 이상 납부, 그 다음에 세대원 전원이 오 년 이내 당첨 사실이 없어야 되고요. 세대주만 청약이 가능합니다. 또한 무주택자가 일 순위 청약을 가능한데 일 주택자도, 일 주택자도 매도 조건으로 일 순위 청약을 하실 수 있다는 점 놓치면 안 되겠고요. 물론 지역별 예치금 충족까지 완료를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무주택 산정 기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X표와 동그라미표를 잘 보시면서 천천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한민국 국민이 청약을 하려면 일단은 청약 가점이라는 걸 입력을 해야 되는데요. 청약 가점은 언제부터 적용되냐? 무주택 기간을 산정할 때 만 삼십 세부터 무주택 기간이 인정됩니다. 만 삼십 세부터 무주택 기간이 인정돼서 언제까지냐? 청약 모집 공고일 전날까지 기간을 산정을 합니다. 그때까지 무주택 기간이 인정이 되는 거고, 경우에 따라서 다른 경우가 있는데요. 내가 만 삼십 세 이전이라도 혼인을 했다. 예를 들어서 스물다섯 살에 혼인을 했다. 근데 집이 없다. 그러면 스물다섯 살 때부터 무주택 기간이 산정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무주택 기간에서도 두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주택을 소유했었거나 혼인을 했었거나, 이 경우를 봤을 때는 나중에 최근 무주택자가 된 날로 기준을 삼습니다. 예를 들면 내가 만 삼십 세이긴 한데 집이 있으세요. 서른세 살인데 주택이 있으셨어요. 그러면 이 사람은 무주택 기간이 지금 아니죠. 지금 현재 서른일곱 살인데, 서른일곱 살인데 내가 집을 서른일곱 살 때 매도를 했다. 그러면 서른일곱 살 때부터 다시 무주택 기간이 산정이 되시는 거세요. 집을 매도하고 났을 때, 집이 없을 때부터 무주택 기간이 산정이 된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예를 들면 내가 이제 그 전에 이십이 세 때 주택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스물일곱 살 때 집을 팔았어요. 그러면 무주택 기간이 바로 인정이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만 삼십 세가 넘어갔을 때 다시 무주택 기간이 산정이 되는 거고요.
우리나라는 혼인을 하게 되면, 성년 자녀가 혼인을 하게 되면 무주택 기간이 산정이 바로 들어가는데요. 예를 들면 내가 스물두 살에 혼인을 했고 집이 있었습니다. 집이 있었는데 스물다섯 살에 주택을 팔았습니다. 그러면 만 삼십 세부터 무주택 기간이 산정되는 게 아니고 혼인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스물다섯 살 때부터 무주택 기간이 산정이 들어가는 거세요. 스물다섯 살 때부터 무주택 기간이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지금 주택이 하나 있었습니다. 근데 주택을 팔고 결혼을 했어요. 스물일곱 살에. 스물일곱 살에 결혼을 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물일곱 살 때부터 무주택 기간이 산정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지만 천천히 제 강의를 돌려서 보시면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는 내용입니다. 자, 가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무주택 기간의 가점은 총 삼십이 점이 만점이시고요. 일 년 미만은 이 점, 그리고 십오 년 이상은 삼십이 점까지 만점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일 점부터 이제 가점을 받는 나이가 만 삼십일 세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만 삼십일 세부터 가점이 적용이 되시고, 혼인을 하게 되면 혼인한 시점부터 만점이 가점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서른한 살에부터 무주택 기간이 되신 분들은 사십육 세가 되시면 만점이 되시는 거고요. 만약에 스물두 살에 혼인을 했다. 그때부터 집이 없다. 그러면 스물두 살부터 더하기 십오 년을 해서 총 서른일곱 살, 서른일곱 살이 되면 만점이 되시는 겁니다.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겠죠? 자, 다음 강의를 또 만나보시도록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한양하우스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렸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필수고요. 알람 설정을 해놓으시면 제삼 편 강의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